자, 여러분 오늘도 글 읽느라고 너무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고전소설이었습니다. 우리가 현장에서 고전소설을 만났을 때 굉장한 좀 압박이 느껴집니다. 일단 글자 수가 이천 자가 막 넘어가 버리고 어, 또 문제들이 어떻습니까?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지만 우리 인정할 건 인정해야겠습니다. 소신발언하겠습니다. 고전소설은 문제가 유치합니다. 아무리 평가원의 문제들이어도 제가 평가원의 어떤 그 문제, 지문들 굉장히 어, 존경하고 리스펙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와, 문제 진짜 좋다, 진짜 잘 낸다 이런 게 있는데 고전소설에서 어떤 물어보는 선지들만큼은요, 가끔은 좀 치사하고 지엽적이고 유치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고전소설에서 실수도 많이 하는 것이고 크로스 체크도 계속 필요한 것이고 어, 단순히 뭐 내가 독해를 잘하고 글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고 의도를 파악하고 인물의 내면 심리에 공감하고 뭐 이런 공감 능력, 감상적 읽기의 능력을 넘어서서 고전소설은요, 크게 어휘 잘 외우시고 그 다음에 팩트체크 잘하는 거야. 그냥 계속 지문하고 선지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팩트체크하는 게 중요해. 기억력보다도요, 그냥 여러분들이 다시 올라가서 확인하는 게 제일 좋아요. 외워서 푸는 것보다. 왜냐? 기억할 수 없을 정도로 지엽적으로 나온단 말이지. 오늘 그 얘기를 제가 여러분들하고 좀 해보겠습니다. 고전소설 어떻게 하면 정확하고 빠르게 풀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해보겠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면서, 자, 제가 오늘 장면 단위에 대한 요약을 여러분들께 제시를 해드렸는데, 고전소설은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러한 장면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크게 시련 장면, 극복 장면이란 말이에요. 이 고전소설은요, 저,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 클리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깨달으셔야 돼요. 클리셰? 선생님, 클리셰가 뭔데요? 왜 이렇게 어려운 말이에요? 클리셰는요, 뻔함이에요. 뻔함. 고전소설은 솔직히 너무 뻔하잖아요. 우리가 읽을 때 고전소설은 속도를 좀 낼 수가 있어요. 왜? 뻔하거든, 내용이. 시련과 극복 아니에요? 옛날 옛날에 누가 살았는데 시련과 고난 속에서도 결국에 착하게 살았더니만 복을 받았다더라. 이거 아니에요, 솔직히. 시련과 극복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현대소설처럼 어떤 내용들이 굉장히 막 입체적이고 다채롭고 막 역순행적 구성에다가 액자식 구성 뭐 이러지 않단 말이죠. 옛날 옛날에 이렇게 생각해서 고생하다가 복을 받았다, 악인은 벌을 받았다, 이런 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고전소설의 뻔함, 뻔함을 영어로 클리셰라고 하거든요. 그 클리셰에 대해서 상투성이라고 합니다. 한자로는. 이 상투성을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있다면 고전소설을 그만큼 속도를 내서 읽을 수가 있겠죠. 왜? 뻔하니까. 그래서 고전소설에서 가장 중요한 건요, 이 뻔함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뻔함들이 있는데요? 시련과 극복이고요. 이 시련 파트에서 흥미, 어떤 굉장히 긴장감을 어 이제 부여하는 그런 서사적인 장치들이 많이 나타나요. 그렇지?
인물들이 막 위기에 처하는 것도 그렇고 음모나 계략, 계교 막 이런 것들이 나오고 그 음모의 양상이 굉장히 복잡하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시련에 잔뜩 등장을 하고 막 전기적 요소들, 영웅의 비범한 능력, 그리고 여기에는 지금 이제 남장 모티프가 나왔죠. 영웅이 남장을 해. 그러면서 발생하는 여러 크고 작은 문제들, 막 이런 부분이 어떤 시련 파트에서 흥미 요소로 나왔다가 이제 이 긴장감이 극복 파트에서 이완이 쭉 돼버리는 거죠. 그러면서 아, 교훈 전달이 극복 파트에서 드러나는 겁니다. 시련 부분에서 흥미 요소가 많이 드러나고요. 극복 부분에서 이제 교훈의 어떤 전달, 교훈의 메시지가 드러난다 이겁니다. 교훈은요, 뻔하죠 뭐. 인과응보, 권선징악, 사필귀정, 복선암 다 뭡니까? 나쁜 놈은 벌을 받고 선한 사람은 복을 받는다. 이거 아니겠어요? 사필귀정, 일사자에 반드시 필자, 돌아갈 기자, 바를 정자. 모든 일은 반드시 올바른 방향으로 돌아간다. 복선암도 마찬가지고 전부 다 이 선과 악의 대립 속에서 선의 승리. 그래서 이 글을 읽는 독자들이 어떻게 느껴? 뭐 백성들이고 평민들이겠죠. 아, 나도 착하게 살아야겠다. 임금께 충성하고 부모께 효도해야겠다. 뭐 이런 어떤 교훈 전달을 목적으로 하는 관가에서 만든 고전소설도 많다는 거죠. 국가 차원에서, 국가가 주도해서 만든 고전소설도 많아요. 왜? 백성들을 교화시키고 백성들에게 교훈을 전달하기 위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큰 어떤 맥락을 이해하신 다음에 넘어가서 고전소설은 크게 크게 읽는 거예요. 크게. 이 앞부분이 다 뭡니까? 시련이에요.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다 시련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여기에 뭐 예부상서라던가, 그쵸? 뭐 정상서, 뭐 이런 인물 지칭어들, 뭐 총애하다, 소인, 뭐 이런 것들, 그치? 뭐 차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돼지꼬리 땡땡에서 다 써놓을 수 있어야 되고, 뭐 교만방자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이 좀 애매하게 알고 있거나 모르고 있는 어휘들을 다 정리해 보시면 결국에 별거 없어요. 이 정수정, 정수정이라는 여성 영웅의 아버지가 죽어요. 그쵸? 이거는 정말 끔찍한 일이지만 고전소설에선 굉장히 뻔한 사건이란 말이야. 영웅이 시련과 고난, 위기에 처하는 건 뻔한 사건이야. 여기에서 아버지가 죽고 정수정은 쫓겨나고 뭐 여러 가지의 어떤 어 그쵸? 어, 여기 정상서가, 아, 정상서가 쫓겨나죠. 그래서 정상서가 이제 유배에 갔다가 죽어버립니다. 그쵸? 죽어버리고 막 울고 있는 정수정과 어머니. 그쵸? 눈물이 비오듯 하더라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정상서 댁의 시련. 그 다음에 이제 주인공이 본격적으로 남장을 하고 길을 떠나죠.
장원급제하고 북적을 물리치고 황제에게 자신의 여성을 밝히고 혼인하고, 이런 여성 영웅은요 또 남장 모티프, 남장 소재가 굉장히 자주 드러난다는 거 우리가 좀 체크를 해두시고, 남장 맨날 남장 하잖아요. 자, 호왕이라는 단어는 필수어휘야. 고전소설은 어휘를 반드시 외워야 돼. 오랑캐가 침공하자 정수정은 대원수, 여자죠. 장현이 남편이에요. 남자인데 중군장이에요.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또 파악해야 될 거, 이 여장 모티프에서 굉장히 자주 나오는 흥미 요소 중에 하나예요. 정수정이 여잔데, 그쵸? 대원수, 더 높은 상관이고요. 장현은 남자고 남편인데 중군장. 어, 군대에서는 정수정의 부하란 말이에요. 여러분 옛날 조선시대 때는요, 이제 뭐 여, 이제 여필종부라고 해서 여자가 남편, 부인이 남편을 좀 따라야 된다, 뭐 이런 어떤 유교적인 관습 같은 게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부부 사이에서는 장현이 더 위란 말이야. 근데 이 어떤 군대에서는 정수정이 더 위야. 이런 어떤 그, 어, 불일치, 불일치, 불균형 속에서 나타나는 긴장감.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로맨스 코미디 같은 느낌도 나는 거죠. 뭐 예를 들자면 집에서는 남편한테 막 잡혀 사는데 밖에 나가면 여자가 어, 어떤 이 뭐야 그 직장 상사, 직장 상사가 되면 되게 웃기지 않겠어요? 그쵸? 뭐 집에서의 어떤 이 둘의 텐션과 직장에서의 이 둘의 텐션이 또 다를 테니까, 그쵸? 그런 어떤 긴장 요소와 흥미 요소가 여기서 드러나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시면 여러분들 좋겠네요. 그래서 여기서부터가 뭡니까? 이제 이 시련을 극복하는 장면들이에요. 대원수, 대원수가 누굽니까? 정수정이죠. 이 여성 영웅 대원수가 오랑캐 왕에 승리하여, 이 단어는 꼭 가지고 있어야 돼요. 오랑캐 호자. 그리고 오랑캐 왕은요, 무조건 나쁜 놈이에요. 거의 구십 퍼센트 나쁜 놈이기 때문에 이 호왕은 악인으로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원수가 호왕에게 이기고 진량에게 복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진량을 죽여서 아까 진량 때문에 유배에 갔다가 죽었던 어, 이 우리 아버지께 제사를 지내면서 복수를 완료하고 인과응보, 사필귀정의 교훈을 또 전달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황제께 첩서를 올려서 승, 어, 청주로 간다. 근데 여기 재밌는 게 차설이라는 단어를 우리 꼭 기억하셔야 돼요. 차설은요, 다음 이야기라는 뜻이에요. 조금 더 쉽게 얘기하자면 다음 장면, 조금 더 쉽게 말하자면 다음 컷. 차설은 다음 컷 이런 뜻입니다. 각설도 같은 뜻이에요. 고전소설에서 차설, 다음 컷 나오면요, 긴장하셔야 돼요. 왜? 다음 장면이기 때문에 앞 장면에서 유지되고 있던 인물, 사건, 배경이요, 새로 세팅됩니다. 그래서 고전소설에서 차설 나오면 어, 인물, 배경, 사건이 바뀌겠구나라고 생각하면서 거기서부터 다시 여러분들이 사건의 전모를 잡아나가셔야 한다. 차설, 다음 컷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장현이 기주에 이르러, 이 장현은요 또 장면이 바뀐 거예요. 남편이잖아요. 기주에 이르러서 엄마를 만난 거야. 전후 사연을 구하되 뭐라고 얘기한 거야? 엄마, 내 부인이 어, 나 전쟁 나갔을 땐 내 상관이야. 그래서 내가 부인한테 찍소리도 못하고 맨날 혼나. 내가 맨날 전쟁 못한다고 맨날 혼났어. 이렇게 얘기하니까 시어머니죠, 시어머니. 시어머니 태부인이 듣고 열받아서 으이구 부인한테 잡혀 살고 으이구 이렇게 분노에다가 며느리가 괘씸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재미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이제는 노하지 마오소서. 다른 원부인과 공주들이 아유, 정수정이 벼슬이 높은 거 어때요? 며느리 잘 본 거지. 며느리가 잘 나가니까 그렇지 뭐. 이렇게 얘기한 거야. 며느리가 대장군인데 어쩔 수 없지 뭐. 이해해야지. 그랬더니 태부인이 시어머니죠. 아유, 그래, 그렇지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다는 거죠. 이때 여기가 재밌습니다. 대장군이지만 며느리죠. 대장군이지만 며느리고 대원수지만 어, 부인이란 말이야. 그쵸? 그리고 여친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 정수정이 전쟁에서 남편을 혼낸 일로 조금 답답했다 이거야. 아니 여러분들 왜 대장군이 중군장, 중군장이면 부하예요. 부하 좀 징계한 게 왜 답답해요? 이게 정수정이 지금 어떤 대장군으로서 답답함과 걱정을 느끼는 게 아니라 부녀자로서 이 어떤 이 장현네 집의 며느리로서 조금 답답함을 느끼는 거야. 시어머니가 뭐라 하겠다, 남편 혼냈다고 뭐라고 하겠다. 또 집에 들어가면 남편인데 그래도 장현이 집에 들어가면 엄연히 남편이란 말이야. 그럼 집에 들어가면 장현이 음, 부인은 정말 너무하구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정수정이 답답함을 느끼고 있었다. 그래서 뭐다? 정수정의 여기죠. 정답이 이제 나오는 것이죠. 음. 장현징계한 일로 심사답답한 정수정의 모습은요, 정수정의 부녀자의 모습이죠. 장씨 가문의 며느리로서의 모습이고 영웅으로 돌아가고 싶어하는 게 아니죠. 그치? 정수정이 군대를 통솔했던 국가적 영웅으로 돌아가고 싶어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아 이미 군대를 통솔했던 국가적 영웅이 되는 건 문제가 없어요. 이미 어 대원수야. 근데 이제 뭐가 걱정이야? 아, 시어머니가 뭐라고 하겠다. 그럼 국가적 영웅으로 돌아가서 시어머니 쌩까고 싶다. 이게 아니라 이제 부녀자의 모습으로 돌아와서 아유 내가 너무했나? 아유 내가 그래도 남편한테 너무했나? 아유, 걱정이네. 아유, 남편한테 미안하다고 할까? 아유 시어머니는 또 뭐라 하실까? 이런 어떤 태도란 말이야. 그래서 국가적 영웅으로 돌아가고 싶어하는 건 아니다 라고 여러분들이 정리하시면서 사 번을 골라내셔야 합니다. 되게 재밌습니다. 영웅이자 또 장씨 가문의 여성, 즉 며느리다. 그리고 효녀, 효녀기 때문에 복수도 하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모든 역할에 충실하며 권선징악의 교훈을 만들어낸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하시면 됩니다.
물론 뒤에 보니까 해피엔딩이에요. 그쵸? 태부인이 정수정을 용서해주고 둘이 꼭 껴안고 아가야 괜찮다 며느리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넘어가서 문제를 보시면, 자, 문제 얼마나 치사합니까? 선지 좀 보세요. 한복은 한복이 이제 대원수의 부하죠. 명령에 따라서 이거 맞습니다. 진량의 귀양지로 갔어요. 맞아요. 여기까지 맞는데 진량을 잡아오기만 한 거지 한복이 직접 죄를 묻고 처벌을 내린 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들 문제가 어때요? 치사하단 말이에요. 물어보는 정보들이 아니 한복이 직접 죄를 묻고 처벌을 내렸는지 그냥 잡아오기만 했는지 그게 이 소설의 어떤 주제를 이해하는데 무슨 어떤 큰 역할을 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요런 아주 지엽적이고 치사하고 세세한 부분이 선지로 나온다는 거죠. 이게 실제로 이십일, 이십삼 년도 수능 대비 구월 평가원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수능을 출제하는 평가원에서 이런 유치한 선지들, 유치한 세부 정보를 물어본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읽어야 돼요? 크게 여러분들이 고전소설 읽을 때 어차피 다 못 외워. 어차피 외워서 풀 수가 없거든. 왜냐? 너무 세세하고 치사한 부분들이 출제되기 때문이야. 오히려 여러분들은 크게 크게 장면 단위로 서랍을 만들어 놓고, 아 여기 싸우는 장면, 아 여기에 지금 시련을 겪는 장면, 크게 크게 장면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밑으로 내려가서 너무 세세한 정보 기억이 안 나는 건 해당 장면, 아까 만들어 놓은 장면으로 빨리 넘어가서 어, 크로스 체크 하란 말이야. 팩트 체크를 하신 다음에 정답을 고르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자, 정리하겠습니다. 고전소설의 선지는 너무나 작고 세세하고 유치하고 지엽적인 정보들까지 물어보기 때문에 처음에 읽으면서 다 외우려는 강박은 벗어나세요. 다 외울 수는 없어요. 물론 기억이 나면 좋습니다. 이해를 바탕으로 읽으면서 기억이 나면 좋지만 기본적으로 다 외울 수는 없기 때문에 크게 크게 장면 단위로 거뜬거뜬 읽어주고 너무 세세한 부분을 선지로 구성했다. 그러면 바로 그 장면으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작게 확인하면서 크로스 체크. 오케이. 자, 이렇게 정리하시는 거예요. 가보면 그의 죄를 묻고 처벌을 내린 건 아니다 라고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사건의 순서를 왜곡한 거예요. 정상서는 비보가 전해질 것을 짐작하게 되는 게 아니라 비보가 슬픈 소식이거든요. 정상서는 귀양에 가야 된다. 슬픈 소식이 전해진 다음에 이 니은은 정상서를 어 이제 어떤 재촉하는 그런 말이었죠. 빨리 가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니까 이 빨리 가자라는 어떤 말에서 비보, 슬픈 소식이 전해질 것을 짐작한다. 이건 틀렸고요. 슬픈 소식이 전해지고 나서 빨리 가자라는 대사가 나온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A, B도 지엽적이었습니다. 이 B, 장계도 그렇고 문서도 그렇고 전부 다 어 이제 장계, 그죠? 그리고 여기는 B 첩서, 둘 다 문서를 의미하는데 이 첩서는 승전보를 알리는 그런 어, 기능을 했다. 문제 없었습니다. 바로 확인하고 전쟁의 결과 이겼습니다. 목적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시는 게 좋겠다. 자, 좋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정상서가 간신진량의 참소로 귀양지에서 죽자 간신배가 정상서를 참소했어요. 시련 파트. 정수성이 남장을 하고 이런 흥미 요소들, 그리고 결국에 극복 파트, 시련과 극복 파트, 그리고 이 시련을 극복하기 위한 영웅의 비범한 능력으로 고전소설을 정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참소 하나만 얘기할까요, 여러분? 참소. 여러분들 고전소설에 참소라는 단어가 나오면 어, 간, 이 간언하고 여러분들 구분을 좀 하셔야 돼. 참소는 참말 같잖아요. 참소가 거짓말이야. 간언은 간신배의 말 같잖아요. 오히려 간언이 참말이야. 간언이 임금님을 생각해서 하는 말, 참언은 거짓말. 간신배가 하는 거짓말이 참언이야. 이거 헷갈릴 수 있어. 오히려 간언이 간신배가 하는 말이 아니라 충신이 하는 말이고, 참언이 참말이 아니라 간신배가 하는 말, 거짓말이란 말이야. 그래서 간언이 참말, 참언이 거짓말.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하시면 고전소설에서 아주 중요한 문제 만났을 때 해결해낼 수 있다라는 말씀 오늘 드리겠습니다. 크게 읽고 작게 확인하세요. 시련과 극복으로 크게 크게 읽으면서 고전소설의 뻔함을 이해하는 훈련을 계속 해봅시다. 어휘 외우는 게 제일 중요해. 나오는 어휘들 다 돼지꼬리 땡땡해서 정리해 두셔야 합니다. 자, 오늘 제가 가져온 문장은요, 제가 어떤 카페 벽면에서 읽었던 문장이에요. 읽자마자 여러분들하고 같이 어, 얘기하고 싶어서, 여러분들께 전해주고 싶어서 바로 공책에다 적어왔어요. 제가 생각보다 여기저기 다니면서 계속 여러분 생각해요. 마라톤 어, 내가 문장에다 넣어야겠다, 마라톤 수업에서 얘기해줘야겠다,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좀 먹먹해지는 문장입니다. 우리 그렇죠. 수많은 어, 사람 중에 하나죠. 근데 우리를 사랑하는 누군가에게는, 부모님에게는, 우리 가족에게는, 나를 사랑하는 엄마에게는 우리가 이 세상의 전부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 열심히 살아야겠고 행복하게 살아야겠고 의미 있게 살아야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음, 그렇게 생각해 봅시다. 좀 책임감을 가지고, 이게 꼭 책임감을 가지고 잘해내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 행복하고 멋지게 살아야죠. 그쵸? 그래서 어, 우리가 세상 속 수많은 사람들 중에 한 명이지만 우리가 세상의 전부인 사람도 있잖아요. 저희 부모님도 마찬가지예요. 어, 저를 낳고 세상의 전부를 가진 것처럼, 그리고 아직도 어, 우리 부모님에게 또 제가 이 세상의 전부란 말이에요. 여러분들도 어, 여러분들의 부모님께는 여러분이 전부예요. 그러니까 우리 그거 잊지 말고 오늘 하루도 의미 있고 충실하게 보내봅시다. 여러분들 오늘도 글 읽느라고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제가 늘 응원하고 있습니다. 자, 과제 제출하면서 우리 이야기 나눕시다. 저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